신경계 건강을 관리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다. 신경계를 건강하게 만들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고 있는가? 이 글에서는 신경계를 튼튼하게 만드는 방법을 소개한다. 다음과 같은 방법은 신경계를 오랫동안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에 도움을 준다. 신경계의 구성. 신경계는 신체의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우리는 신경세포를 통해 매일 감각 자극을 받는다. 신체의 모든 정보를 전송하여 정상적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전기 충격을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 신경계의 역할은 매우 중요하다. 다음과 같은 방법을 따라 해보자. 일. 건강한 식단. 우리가 먹는 음식은 건강에 큰 영향을 준다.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해야 신경계를 포함한 신체를 튼튼하게 유지할 수 있다. 다음과 같은 식품들을 규칙적으로 섭취해보자. 필수 지방산. 필수 지방산은 신체 기능에 있어 꼭 필요한 성분이다. 하지만 몸에서 자연적으로 합성하지 못하기 때문에 음식으로 섭취해야 한다. 지방산이 함유된 식품은 다음과 같다. 연어, 아보카도, 아몬드, 올리브 오일, 브로콜리, 방울, 다다기, 양배추, 아마씨. 칼슘. 칼슘은 신경계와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골다공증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 고혈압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월경전 증후군을 조절하며 폐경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 칼슘은 다음과 같은 식품에 함유되어 있다. 초콜릿, 유제품, 채소, 근대, 시금치, 부추, 정어리, 아몬드, 방콩, 달걀, 참치. 복합 비타민 B군. 복합 비타민 B군은 신체 발달에 꼭 필요한 수용성 비타민이다. 튼튼한 신경계를 위해 매우 중요한 식품의 대사작용에 도움을 준다. 이 성분이 함유된 식품은 다음과 같다. 효모, 조개류, 파슬리, 호두, 채소, 버섯, 당근, 상추, 시금치, 곡물, 귀리, 밀기울, 콩, 육류, 치즈, 달걀, 노른자. 이. 해로운 습관 고치기. 술이나 담배가 건강에 안 좋다는 사실은 누구나 다 알고 있다. 음주와 흡연으로 인해 다음과 같은 질병이 생길 수 있다. 제이형 당뇨병, 고혈압, 만성 폐질환, 암, 심장질환. 해로운 습관을 끊기만 해도 신경계를 튼튼하게 만들 수 있다. 또한 술이나 담배의 화학 성분이 신경세포에 닿으면 건강에 해롭다는 점도 염두에 두자.
삼. 충분한 운동. 신경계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야 한다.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면 정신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다. 가장 좋은 운동법 중 하나는 바로 요가이다. 그렇지만 꼭 요가가 아니더라도 좋아하는 운동을 하면 된다. 물론 매일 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어렵다면 일주일에 적어도 삼 번씩 삼십 분간 해보자. 사. 차 커피가 에너지의 원천이라는 점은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다. 하지만 커피의 카페인은 장기적으로 신경계에 영향을 미친다. 커피 대신 에너지를 선사하는 몇 가지 차가 있다. 신경계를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차는 다음과 같다. 카모마일, 로즈메리, 유칼립투스, 생강, 레몬, 발레리안, 녹차. 오. 햇빛. 과도한 햇빛은 피부에 해롭지만 적당량은 신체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된다. 햇빛은 다음과 같은 면에서 도움이 된다. 유방암을 예방한다. 상처를 소독하고 더 빨리 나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 여드름이나 건선 같은 피부질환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된다. 스테로이드 호르몬 전환을 통해 콜레스테롤을 줄인다. 혈액의 산소 공급을 높인다. 면역 기능을 개선한다. 아이들의 성장을 촉진한다. 신경세포를 건강하게 만들어준다. 육. 문화생활. 악기 연주와 같은 취미생활은 기분을 개선하고 신경계를 튼튼하게 만들어준다. 신경세포를 활성화시키고 뇌의 여러 부위를 작동시키기 때문이다. 다음과 같은 활동은 신경세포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된다. 독서, 그림 그리기, 공예 만들기, 체스, 스도쿠, 악기 연주, 새로운 언어 배우기. 하루에 몇 분만이라도 좋아하는 문화생활을 해보자. 신경계를 관리하자. 신경계는 늘 건강한 상태로 유지해야 한다. 이 글에서 소개한 팁을 참고하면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다. 건강한 습관은 신경계를 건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한다는 점을 잊지 말자.